나무와 풀들의 생명력으로 가득 찬 6월이 지난 겨우내 외로웠던 담벽에 넝쿨장미를 소담스럽게 피워내고 있습니다. 자연이치가 그러듯이 많은 책들을 접하다 보니 어느새 작가가 되어 있었다는 어느 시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배운 대로 다 따르지는 못하지만 길이 막혀 서성일 때마다 책이 내가 가야 할 아름다운 길은 저쪽이라고 가리키며 등을 다독여 주었다. 그러면 나는 또 다른 세상에 가 있었다. 나는 지금도 세상이 늘 새롭고 신비롭고 감동적이다. 오늘 달보드레 말모이에서 함께 만나실 새롭고 신비롭고 감동적인 또 다른 세상은 박지원의 열하일기입니다. 열하일기는 조선 정조 때 실학자 연암 박지원이 세계적인 대제국으로 발전한 청나라의 실상을 직접 목격하고 이를 생생하게 기록한 여행기인데요. 어떤 이야기들이 펼쳐지는지 박지원의 열하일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출발. 때는 바야흐로 정조대왕 4년 청나라 건용황제 45년 여름 음력으로 6월 24일이다. 한 달 전 한양을 떠나 압록강에 도착한 뒤 강물이 다 들어오는데 무려 열흘이나 걸리는 바람에 일정이 몹시 촉박해졌다. 한바탕 장마로 두 강물이 온통 불어났다. 나흘 전부터 쾌청해졌는데도 물살은 여전히 거세다. 나무와 돌이 함께 굴러내리며 탁류는 아득하니 하늘가로 이어진다. 압록강의 발원지가 그만큼 먼 까닭이다. 압록강은 천하의 큰 물이다. 백두산은 모든 강의 발원지인데 그 서남쪽으로 흐르는 강이 압록강이다. 지금 이 강물이 넘쳐흐르는 형세로 보아 백두산의 장마를 대강 짐작할 만하다. 하물며 이곳은 범상한 나루가 아니메랴. 물이 넘치다 보니 나루터는 모두 사라져버렸고 모래톱도 잘 보이지 않는다. 사공이 조금만 실수를 해도 큰 사고가 날 판이다. 일행 중 역관들은 번갈아 옛일을 끌어대면서 강 건널 날짜를 늦추자고 했다.
의주 부윤 이재학 역시 비장을 보내 며칠만 더 묵도록 만류했다. 그러나 정사는 기어이 오늘을 도강일로 정하고 벌써 장계에 날짜를 써넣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창을 열어젖혔다. 짙은 구름이 산에 자욱하여 금세라도 비를 부를 듯 싶다. 행장을 정돈하고 밖으로 나갔더니 비장이며 역관 하인배들이 모두 말쑥하게 빼입고는 서로 마주보며 웃고 떠들어댄다. 열흘이나 객관에 묶여 있었던 터라 다들 몸이 근질근질해 훌쩍 날아가고 싶은 심정이리라. 몸이 근질거리기는 나 또한 마찬가지였다. 족조반을 뜨는 둥 마는 둥 하고는 혼자 말을 타고 앞서 떠났다. 말은 검붉은 갈기에 흰 정수리, 날씬한 정강이에 높은 발굽, 뾰족한 머리에 짧은 허리, 두 귀가 쫑긋한 품이 참으로 만리를 달릴 듯 싶다. 나를 수행할 하인은 창대와 장복이 둘이다. 창대는 앞에서 견마를 잡고 장복은 뒤에서 따라온다. 안장에는 주머니 한 쌍을 달았다. 왼쪽엔 벼루를 넣고 오른쪽엔 거울, 붓 두 자루, 먹 한 장, 조그만 공책 네 권, 이정록 한 축을 넣었다. 행장이 이렇듯 단출하니 짐 수색이 엄하다 한들 걱정할 게 없다. 호곡장. 정사와 가마를 함께 타고 삼류하를 건너 냉정에 와서 아침을 먹었다. 얼마쯤가 한 줄기 산기슭을 돌아 나서니 태복이가 허리를 구부리고 말머리 앞에서 주춤거리며 나가 땅에 머리를 조아리고 소리를 지른다. 백탑이 문안 올리오. 태복이는 정진사의 마두다. 산기슭에 가려 아직도 백탑은 보이지 않는다. 말을 채찍질하여 겨우 산기슭을 벗어나자 눈앞이 아찔해지며 헛것이 보일 만치 광경이 어마어마했다. 나는 오늘에야 비로소 알았다. 사람이란 본디 어디고 의지할 데 없이 하늘을 머리에 이고 땅을 밟아 떠돌아다니게 마련임을. 말을 멈추고 사방을 휘둘러 보다가 나도 모르게 손을 들어 이마에 대고 말했다. 한바탕 울만한 자리로구나. 정진사가 말했다. 천지간에 이렇듯 넓은 시야가 펼쳐지는데 새삼스레 울 생각을 하다니요. 참 그렇겠네. 하지만 아니거든. 옛날부터 영웅은 잘 울고 미인은 눈물이 많다지만 고작 두어 줄기 소리 없는 눈물이 옷깃을 적실 뿐이지.
쇠나 돌에서 나온 듯하고 하늘과 땅 사이에 가득 찰 만한 울음소리란 여태 들어보지 못했거든. 사람들은 칠정 가운데 슬픔만이 울음을 자아내는 줄만 안다네. 칠정 7가지가 모두 울음을 자아내는 줄은 모르고 있지. 한껏 기쁘면 울 수 있고, 한껏 골이 나면 울 수 있고, 한껏 즐거우면 울 수 있고, 한껏 사랑하면 울 수 있고, 한껏 미우면 울 수 있고, 한껏 욕심이 사무치면 울 수 있으니 맺힌 감정을 한번 활짝 푸는 데는 소리쳐 우는 것만큼 빠른 방법이 없네. 울음이란 천둥소리에 비길 수도 있는 것일세. 북받쳐 나오는 감정은 언제나 순리껏 드러나는 것이지. 웃음만 하더라도 그런 감정이 드러나는 것이라네. 사람들이 이런 지극한 감정을 겪어보지 못하니 괜히 까다롭게 칠정으로 나누어 슬픔에다가 울음을 짝지은 것이지. 그러니 사람이 죽어 초상이 나면 억지로라도 아이고 하고 부르짖는 것이야. 참된 칠정에서 우러나는 소리는 천지 사이에 참고 눌리고 쌓이고 맺혀서 함부로 드러나지 않는다네. 정진사가 그래, 울만한 자리가 저토록 넓으니 나도 선생을 따라 한바탕 통곡을 해야 할 터인데 칠정 가운데 어느 정을 골라 잡아야 하겠습니까? 하여 내가 말했다. 그것은 갓난아이에게 모를 일이네. 갓난아이가 처음 배 밖으로 나올 때 느끼는 정이 무엇이겠는가? 처음에는 빛을 대할 것이요. 다음에는 부모와 친척들이 눈앞에 가득 차 있으니 얼마나 기쁘고 즐겁겠나. 이 기쁨은 다시는 없을 기쁨 아닌가. 그러니 슬프고 성이 날 까닭이 있겠는가. 마땅히 즐거우니 웃어야 하는데 왜 분하고 서러움이 치받치듯 끝없이 울기만 할고. 누가 그러더군. 인생은 잘나나 못나나 죽기는 마찬가지요. 커서는 온갖 근심 걱정에 시달릴 터이니 갓난아이가 세상에 태어난 것을 후회해 먼저 울어서 제 조문을 하는 것이라고. 정말 그럴까? 당투하는 소리지. 아이가 뱃속에 있을 때는 얼마나 어둡고 갑갑하고 졸리고 비좁겠나. 그러다 하루아침에 넓고 환한 곳으로 나와 팔을 펴고 다리를 뻗고 정신이 툭 트이니 어찌 있는 정 그대로 참된 소리를 쳐보지 않겠나. 갓난의 울음소리에는 거짓이 없으니 마땅히 본받아야 하네.
금강산 비로봉 꼭대기에서 동해바다를 굽어보는 곳에 한바탕 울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이요. 장연고을 금모리톱에 가서 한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일세. 오늘 요동벌에 다다라 산해관까지 사방에 한 점 산도 볼 수 없고 하늘가와 땅끝은 풀로 붙인 듯 한 줄로 꿰맨 듯 비바람 천만 년이 이 속에서 아득할 뿐이지. 여기서 또 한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이야. 한낮은 몹시 더웠다. 말을 빨리 몰아 고려청과 아미장을 지나 구요양에 들었다. 번화하고 장한 품은 봉황성의 10곱절이나 되었다. 서문을 나서면서 백탑을 다시 보았다. 화려하고 웅장한 품이 요동벌과 맞설만하다. 하룻밤에 9번 강을 건너다. 물은 두산 틈에서 나와 돌과 부지쳐 으르렁거린다. 그 솟구치는 파도와 성난 물결과 슬퍼하며 원망하는 여울이 놀라 부딪히고 휘감아 거꾸러지면서 울부짖는 듯 포효하는 듯 고함을 내지르는 듯 사뭇 만리장성을 깨트릴 기세다. 만개의 전고로도 우르르 쾅쾅 무너뜨려 짓누르고 압도하는 듯한 물소리를 형용해내기엔 부족하다. 모래벌 위 거대한 바위는 한쪽에 우뚝 서 있다. 강둑의 버드나무 숲은 어둑하여 강의 정령들이 여기저기 뛰어다니며 사람들에게 장난을 거는 듯하고 양 옆에선 교롱과 이무기가 사람들을 물속으로 끌어들이려는 듯하다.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한다. 여기가 옛날 전쟁터라서 강물이 저렇게 우는 거야. 아니다. 그렇지 않다. 강물 소리는 어떻게 듣느냐에 따라 전혀 다르게 들린다. 내 집은 깊은 산속에 있다. 문 앞에는 큰 시내가 있는데 매번 여름철 큰 비가 한번 지나고 나면 물이 급작스레 불어나 항상 수레와 기병, 대포와 북이 울리듯 굉장한 소리를 낸다. 그걸 자주 듣다 보니 마침내 귀에 큰 재앙이 되어버렸다. 내 일찍이 문을 닫고 누워서 이 소리들을 비교하며 들어본 적이 있었다. 깊은 소나무 숲이 퉁소 소리를 내는 듯한 건 청아한 마음으로 들은 탓이요. 산이 갈라지고 언덕이 무너지는 듯한 건 성난 마음으로 들은 탓이요. 개구리 떼가 다투어 우는 듯한 건 교만한 마음으로 들은 탓이다. 만 개의 축이 번갈아 소리를 내는 듯한 건 분노한 마음으로 들은 탓이요.
천둥이 날고 우레가 번쩍이는 듯한 건 놀란 마음으로 들은 탓이요. 찬물이 보글보글 끓는 듯한 건 흥취 있는 마음으로 들은 탓이요. 거문고가 우조로 울리는 듯한 건 슬픈 마음으로 들은 탓이요. 한지를 바는 창에 바람이 우는 듯한 건 의심하는 마음으로 들은 탓이다. 이는 모두 바른 마음으로 듣지 못하고 이미 가슴속에 자신이 만들어 놓은 소리를 가지고 귀로 들은 것일 뿐이다. 지금 나는 깊은 밤에 강 하나를 9번이나 건넜다. 강은 세외로부터 나와서 장성을 뚫고 유하와 조하, 황하, 진천 등의 여러 물과 만난 뒤 미룬성 밑을 거쳐 백하가 된다. 어제 배로 백하를 건넜는데 이곳은 그 하류 지역이다. 내가 아직 요동에 들어오기 전은 바야흐로 한여름이었다. 뜨거운 태양 속을 가다가 홀연 큰 강이 앞에 닥치면 붉은 물결이 산처럼 솟구치는데 그 끝이 보이지 않았다. 놀랍게도 천리 밖에서 폭우가 쏟아진 때문이란다. 이렇게 험한 물을 건널 째면 사람들은 모두 머리를 쳐들고 하늘만 바라보았다. 나는 그들이 머리를 들고 묵묵히 하늘에 기도를 올리는 것이라 여겼다. 헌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아니었다. 소용돌이 치면서 세차게 흘러가는 강물을 바라보노라면 몸은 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듯하고 눈은 물결을 따라 내려가는 듯하여 어질어질한 것이 금방이라도 물로 빨려 들어갈 듯 현기증이 일어난다. 그러니 사람들이 머리를 쳐들고 있는 건 하늘에 기도를 올리는 게 아니라 숫제 눈을 돌려 물을 쳐다보지 않으려는 것이다. 하긴 그 와중에 잠깐 동안의 목숨을 위하여 기도할 틈이 어디 있겠는가. 이토록 위험한데도 사람들은 모두들 이렇게 말한다. 요동벌판은 평평하고 넓기 때문에 강물이 절대 성난 소리로 울지 않아. 모르는 소리. 요한은 울지 않은 적이 없었으나 다만 밤에 건너지 않았을 뿐이다. 낮에는 강물을 볼 수 있어 벌벌 떠느라 눈이 있다는 걸 근심으로 여긴다. 그러니 어찌 귀에 들리는 게 있겠는가. 지금 나는 한밤중에 강을 건너느라 눈으로 위험한 것을 볼 수 없다. 그러니 위험은 오로지 듣는 것에만 쏠리고 그 바람에 귀는 두려워 떨며 근심을 이기지 못한다. 내 이제야 도를 알았도다.
명심이 있는 사람은 귀와 눈이 마음의 누가 되지 않고 귀와 눈만을 믿는 자는 보고 듣는 것이 더욱 잣따라져서 갈수록 병이 된다. 지금 내 마부가 말에 밟혀서 뒷수레에 실려온다. 그래서 결국 말의 재갈을 풀어주고 강물에 떠서 무릎을 구부려 안장 위에 발을 올리곤 옹송거리고 앉았다. 한번 떨어지면 강물이다. 그땐 물을 땅이라 생각하고 물을 옷이라 생각하고 물을 내 몸이라 생각하고 물을 내 마음이라 생각하리라. 그렇게 한번 떨어질 각오를 하자 마침내 내 귀에는 강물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무릇 9번이나 강을 건넜건만 아무 근심 없이 괴석에서 앉았다 누웠다 하며 생활하는 것 같았다. 옛날 우임금이 강을 건너는데 황룡이 배를 등에 짊어져서 몹시 위험한 지경이었다. 그러나 삶과 죽음에 대한 판단이 먼저 마음속에서 뚜렷해지자 용이든 지렁이든 눈앞에서 크고 작은 것을 따질 게 없었다. 소리와 빛은 외물이다. 외물은 언제나 귀와 눈에 누가 되어 사람들로 하여금 바른 길을 잃어버리게 하는 것이 이와 같다. 하물며 사람이 세상을 살아갈제 그 험난하고 위험하기가 강물보다 더 심하여 보고 듣는 것이 병통이 됨에 있어서랴. 내 산은 산속으로 돌아가 다시 앞 시냇물 소리를 들으면서 그것을 되새겨 볼 것이다. 이에 몸가짐에 재빠르고 자신의 총명함만을 믿는 사람들을 경계하는 바이다. 박지원의 열하일기 함께 하셨습니다. 슈베르트의 아르페지오네를 위한 소나타 보내드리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달보드레 말모이였습니다.